아, 나 이거, 그거 안 되는데, 근데 이거 leash해주면? 우리? 이즈카르마 상대로 leash해가지고 좋은 기억을 받았던 적이 없는디. 이게 되게 커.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즈카르마는 선포지션 잡냐 안 잡냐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만약에 상캠프 먹고 bottom 찌를 수 있는 정글이면 leash를 해줘도 상관없는데, 럼블은 상캠 먹고 bottom 못 찔러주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bottom leash 해주는 게 너무 큰데 손해가. 어우, 라인전 빡셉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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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엔나 키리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죽었다. Bottom 라인전 끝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coughs> 왜 계속 죽어 자기 혼자. <coughs> 우리 top도 왜 계속 죽어 자기 혼자. Top도 난리 났네 이거.
집중하세요.
아, 얘 노려야 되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다.
더블 킬.
그 이플을 굳이 썼었어야 됐나? 카르마 풀 없는데? 난리 났네 위쪽도. 씨. 아, 왜 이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 진짜 이씨.
라스리안 온디.
아, 킨드 있을 것 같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
가엔나 키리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에휴, 아깝다.
사 엘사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잘 땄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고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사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야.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 방어가 곧 소멸됩니다.
아이고, 한 대가 부족하네.
평화가 함께하시.
씨.
다시
<laughs>
라고
저거를 빅토르가 먹으면 가능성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이런 가능성 있다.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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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빠졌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가능성 있다, 이런 가능성 있다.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아!
킬.
와, 딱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됐는데. 아, 아까워. 어, 저까지 할 수 있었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킨드도 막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았는데, 스택만 제외하면. 아, 그거 그렇게 당기면 안 되는데.
적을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땄다.
제압되었습니다. 남은
흔들리지 말아요.
어, 야, 궁 다 빠졌다, 이거.
가엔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
집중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야, 요거까지 막아. 이제 쟤 미, 미쳤어? 앞비전을 왜 계속 써? 질리안 킹도 두 개가 동시에 빠져버렸네, 이즈리얼 앞비전 하나에.
평화가 함께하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엉덩이한테 미쳤어라는 소리를 듣는 걸 보면 어지간히 못하나 보네요.
라트리안 오 사 엘에스아 피리
아우. 아! 됐다, 됐다. 와, 풀없는 타이밍에 잘 노렸다. 질리언이 딱 그 틈에 노려버렸네. 나 풀없는 타이밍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수은 인정. 수은 가는 게 낫겠다. 어. 수은이 낫겠다, 수은이 낫겠다. 오, 오, 웬일로 채팅창에서 나보다 또 좋은 의견이 나왔냐? <laughs> 오, 웬만하면 다 나보다 좀 안 좋은 의견들이었는데. 밤수, 밤수로는 안 돼요, 밤수로는. 밤수는 변수가 있잖아. 아니지, 이거 있잖아. mid top 돌리는 게 나은데, 이거? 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까지. 얘 노플? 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드레이븐이 바론딜이 진짜 빨라요. 개빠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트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진짜. 모질이 새끼야. 아, 이렇게 못해.
가엔나 피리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억제기가
끝났다. 아이고. 아까 전에 그, 그, 그 빅토르가 청골드 먹었던 게 조금 분기점이었다.